모두가 숨죽이고 경기를 지켜보던 그 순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홈구장 오라클 파크에는 믿기 힘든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한국 야구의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단순한 활약을 넘어 메이저리그의 역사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상식을 초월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날 경기는 단순한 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가 맞붙은 이 경기는 서부지구 순위 경쟁의 향방을 결정지을 수 있는 가을 야구 진출을 향한 운명의 분수령과도 같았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긴장된 무대에서 모두가 예측하지 못했던 이정후 드라마가 쓰여졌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이정후는 팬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첫 타석 애리조나 선발 투수는 이정후를 얕보지 않겠다는 듯 초구부터 시속 150km를 훌쩍 넘는 강속구를 던졌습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전혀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공을 기다렸다는 듯 간결하면서도 강력한 스윙으로 배트를 돌렸습니다. 탁 하는 순간에 타구음이 울려 퍼지자 공은 시원하게 우익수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관중석에서는 폭발적인 함성이 터져나왔고 샌프란시스코 팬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팔을 흔들며 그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현지 해설진은 이정후가 또 해냅니다. 완벽한 타이밍과 기술, 이것은 예술입니다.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첫 타석부터 만들어낸 솔로 홈런은 단순한 득점이 아닌 샌프란시스코의 희망을 다시 불붙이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하이라이트는 그 다음 타석에서 이어졌습니다. 3회 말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는 또다시 상대 배터리를 압박했습니다. 이번에는 직구와 변화구를 섞어 던지며 그를 흔들려는 투수의 작전에 맞섰습니다. 볼카운트가 깊어지자 관중들은 긴장 속에서 숨을 죽였고 더그아웃에서 동료 선수들도 경직된 표정으로 지켜봤습니다. 결국 투수가 던진 결정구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변화구를 이정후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완벽하게 타이밍을 맞춘 그의 방망이는 공을 좌중간 깊숙이 밀어냈고 타구는 빠른 속도로 외야 펜스를 향해 날아갔습니다. 좌중간을 가르는 시원한 타구. 이정후는 단숨에 1루를 지나 2루에 안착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외야수가 공을 처리하는 순간 주저없이 과감하게 3루를 향해 달렸습니다. 전광판에는 그의 빠른 주루 속도가 표시되었고 팬들은 숨을 죽였다가 곧 함성을 폭발시켰습니다. 평범한 2루타를 기적의 3루타로 바꾸어낸 순간이었습니다. 그라운드를 가르는 그의 질주는 마치 바람이 스쳐 지나가는 듯 했으며 현지 해설위원은 손에 땀을 쥐며 외쳤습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저것이 바로 바람의 손자 이정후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가 오늘 이 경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관중석의 팬들은 모두 일어나 박수를 보냈고 일부 팬들은 감격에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카메라는 더그아웃을 비췄고 동료 선수들은 환한 미소와 함께 두 팔을 치켜들며 그를 반겼습니다. 반면 애리조나의 벤치는 침묵에 잠겼습니다. 상대 감독은 고개를 젓고 있었고 투수는 허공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순간 이정후는 단순한 한 명의 선수 이상이었고 샌프란시스코의 희망과 기적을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하이라이트는 6회 말에 찾아왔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한 점 차로 쫓기는 위태로운 상황에서 이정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상대 투수는 고의 사구에 가까운 볼넷을 선택하려는 듯 보였으나 결국 정면 승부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대재앙이 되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상대 투수의 혼신을 담은 직구를 통타 오라클 파크의 야경을 가르는 거대한 아치를 그리며 중견수 담장을 넘기는 3런 홈런을 폭발시켰습니다. 그의 배트에서 뿜어져 나온 파워는 마치 핵폭탄이 터진 듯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의 쇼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8회 말 승부의 쐐기를 박는 마지막 타석에서 그는 또다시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이번에는 좌측 담장을 훌쩍 넘어가는 솔로 홈런. 믿기지 않는 이날 경기 세 번째 홈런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4타수 4안타, 3홈런, 1 3루타라는 만화에서나 나올 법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의 단 하루 활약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역대 단일 경기 기록을 새롭게 썼습니다. 미국 전역의 스포츠 매체들은 일제히 이정후 선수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샌프란시스코의 새로운 신이 강림했다. 이정후는 단 하루 만에 팀의 역사를 뒤바꾸는 기적을 만들었다고 보도했습니다. ESPN은 이것은 야구가 아니다. 이것은 신이 인간에게 보여준 계시와 같다. 이정후의 퍼포먼스는 야구의 상식을 초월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샌프란시스코의 밥 멜빈 감독은 감격에 찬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선수 생활을 40년 넘게 했지만 오늘 이정후가 보여준 것은 제 야구 인생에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광경입니다. 홈런 3방에 3루타까지. 이건 솔직히 말해 반칙에 가깝습니다. 그는 마치 야구 게임 속 캐릭터처럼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그가 한국에서 바람의 손자라고 불리는 이유를 이제야 알겠습니다. 우리 팀에 이정후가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는 우리 팀의 희망이자 미래입니다. 오늘 밤 경기는 그가 진정한 슈퍼스타임을 전 세계에 증명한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기자회견장의 모습을 드러낸 이정후 선수는 여전히 경기의 여운이 가시지 않은 듯 했습니다. 플래시 세례 속에서 천천히 걸음을 옮기던 그는 의자에 앉는 순간 살짝 고개를 숙이며 숨을 고르더니 이내 눈가가 붉어진 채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감격과 피로가 뒤섞인 표정 속에서 그가 얼마나 치열한 한판을 치렀는지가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마이크 앞에 선 이정후는 담담하지만 진심 어린 목소리로 소감을 전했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가 너무나 중요해서 전날 밤에는 쉽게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수없이 장면을 머릿속에 그려봤고 혹시라도 실수하지 않을까 긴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야구장에 들어서는 순간 팬들의 함성과 응원이 저를 감싸주었습니다. 그때 모든 불안이 사라지고 오늘은 무조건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단지 그 믿음에 보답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기자석을 바라보며 차분히 이어갔습니다. 오늘 제가 기록한 결과는 제 혼자만의 힘으로 이룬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함께 끝까지 싸워준 동료들, 저를 믿고 지지해주신 코칭 스태프, 그리고 무엇보다 추운 날씨에도 자리를 지켜주신 팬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 응원이 없었다면 저는 이 순간을 만들지 못했을 겁니다. 앞으로도 절대 방심하지 않고 항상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팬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이 담백한 한마디는 단순한 경기 소감을 넘어 그가 어떤 선수인지 다시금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화려한 기록 뒤에 감춰진 치열한 자기 관리, 끝없는 노력 그리고 겸손함. 미국 언론은 그의 발언을 대서특필하며 이정후의 기록보다 더 빛나는 것은 그의 인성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경기 후 현지 방송 해설진은 오늘 우리는 야구 스타를 본 것이 아니라 진정한 리더의 탄생을 목격했다라고 전했습니다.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경기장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남아있던 수많은 샌프란시스코 팬들은 기자회견장의 발언이 중계 화면으로 전해지자 다시 한번 환호를 터뜨렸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정후는 단순한 선수 그 이상이다. 그는 자이언츠의 상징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SNS에서도 그의 인터뷰 영상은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겸손한 슈퍼스타, 한국에서 온 진짜 야구 천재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날 승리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가을 야구 진출을 향한 중요한 디딤돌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이름, 바로 이정후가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샌프란시스코의 주축 타자에 머무르지 않고 이제는 메이저리그 전체가 주목하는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응원이 이정후 선수에게 무엇보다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그의 눈부신 활약과 드라마 같은 순간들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